정의당 대변인 오승재입니다. 오늘은 헌법재판소의 초단시간 노동자 퇴직금 차별 합헌 결정과 관련하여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초단시간 노동자를 퇴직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한 법조항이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결정했습니다. 근로조건의 기준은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하도록 법률로 정한다. 대한민국 헌법 제32조 제3항은 다시 유력해졌습니다. 초단시간 노동자 차별에 제동을 거는 대신 면죄부를 쥐어준 결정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원칙적으로 존중되어야 하지만 이번 결정에는 강한 유감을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초단시간 노동이 임시적인 노동에 불과하기 때문에 퇴직금 지급 의무에 차별을 두고 있더라도 헌법 위반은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의 이면에는 초단시간 노동을 일률적으로 임시적 노동으로 치부하고 임시적 노동은 차별해도 괜찮다는 인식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차별해도 되는 노동은 없습니다. 주 15시간 미만 노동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노동자 160만여 명의 권리는 다른 노동자의 권리와 동등하게 다뤄줘야 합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초단시간 노동자의 평등권을 사실상 박탈한 것과 마찬가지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모든 노동은 존중받아야 합니다. 소정 근로시간의 장단은 결코 차별을 정당화하는 근거로 쓰여서는 안 됩니다. 대신 열악한 노동환경과 불안정한 지위에 놓인 노동자에 대한 법적 보호와 사회 안전망의 강화가 이루어져야 할 시점입니다. 정의당은 류호정 의원 대표 발의로 이미 초단시간 노동자에 대한 퇴직금 차별을 금지하는 퇴직급여 보장법 개정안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국회는 조속한 심사를 통해 근로기준법 전면 적용 법안과 초단시간 노동자 차별 근절을 위한 법안을 연내에 처리해야 합니다. 정의당은 노동 밖의 노동 시민들과 손을 잡고 노동차별, 노동분계선을 과감하게 넘겠습니다. 신노동법 제정, 현금수당 도입을 필두로 한 심상정 정의당 대통령 후보의 공약을 반드시 실현하여 노동이 당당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오래된 정의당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고맙습니다.